본문 사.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강한 투지와 힘으로 항상 달리기에서 이기기만 했던 어느 소년의 이야기는 무슨 관점을 갖게 해주는가?
음. 자, 내용 요약한 거 첫 번째 뭐라고?
항상 다른 경쟁자를 이기기만 했던 소년을 보기 위해 많은 군중이 모였고 큰 소리로 응원을 하였다.
이 번.
이 소식에 한 늙은 신사가 경주를 보러 왔으나 차분히 경기를 보기만 하였다.
어떤 감정도 드러내지 않았다. 왜일까?
삼 번.
소년은 늘 자신만만했고 노인은 그 경주에 노인과 시각장애인을 참석시켰다. 경주는 시작되었으나 이번엔 관중들이 소년을 응원하지 않았다.
소년은 경주의 태도가 변한 이유를
변한 이유를 현저히 물어봤다.
자, 이게 항상 이길 때 대등한 경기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이길 때는 환호와 박수갈채를 받을 만하지, 그치요? 그런데 사실 그 경쟁 상대가 안 되는 사람들하고 시합에서 이기는 때는 그 사람을 굳이 응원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혼자만 잘나가지고 혼자만 독보적으로 보이는 거, 어, 그런 것이 되게 멋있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한 가지만 알고 있으면 안 되는 부분이 있다는 걸 이 노인은 알려주려고 했던 거겠지. 어떤 거야? 나보다 너무 약한 사람이 있을 때는 어, 도울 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잖아. 근데 우리 현실에서 쉽지 않지, 그치? 어제 새벽에 선생님이 토트넘하고 맨유하고 하는 걸 봤는데,
아, 호날두가 해트트릭 했습니다.
야, 그, 난 후반전에 조금밖에 못 봤는데 대박이었어요, 호날두. 응?
호날두.
사람들이 역시 호날두야 그런 얘기를 하지 않겠냐 이거야. 아, 토트넘이 참 잘하겠던 것 같은데 아쉽게도.
얼마나
어제는 손흥민이 또 골도 못 넣고, 손흥민이 찬 게 상대방의 막 자살골이 되긴 했지.
그건 골이 아니다.
어, 근데 그거는 어시스트로 기록은 안 되지. 자, 호날두가 어떻게 열두 번째 골을 넣었는데 이게 지금 골 어, 득실에 있어서 손흥민하고 동률이에요, 동률. 손흥민이 이피엘 그 선수 중에서 사 위, 사 등으로 지금 어, 여겨지고 있다고 하니까 대단하긴 한 거지, 그치?
그리고
자, 우리 본문 사에는 어떤 어휘들이 나오나 봅시다. athletic,
탄탄한,
운동선수의 그런 뜻이고, determination은
열정,
beat,
비트,
이기다, 물리치다. upon ing,
못,
뭐뭐 하자마자. 야, 니네 어떻게 둘 다 미리 예습도 안 해오고
잘 아는데.
정신이 아직 <laughs> 공부 쪽에 스타일이 몸에 아직 되지 않나 봐. 자, sentiment는
정서,
그렇지. Challenger, behind, 그렇지.
도전자, 비유,
Blind man, 음, 노트.
시각장애, 메모,
그것도 있고 주목해 보다라고 하는 동사로도 쓰이지. 퍼즐,
조각,
그건 수수께끼 할 때 쓰는 거고 여기서는 동사로 쓰여가지고 당황하게 하다 그런 뜻이에요. Calmly는
어,
침착하게, 차분하게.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틀리면 이제 맞을 준비해야 됩니다.
어,
Because하고 because of의 차이가 뭐다?
Because는 뒤에 주어와 동사가 오고 because of는 뒤에 단어나 구가 온다.
그래서 음, 잘했어요. 자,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Because는 품사가 뭐야?
에이, 나는 했으니까 네가 해야지.
응? 니, 니가 이거 해. 내가 가지고.
아니, 그건 아니지. 내가 먼저 because 그러면 뒤에 뭔지 내가 다 말했잖아.
어.
자, 문장을 이어줬으니까 접속사라고 하는 거고 because of는 전치사라고 하는 거예요.
전치사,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도 계속 반복될 거기 때문에 선생님 잘 봐봐. 특히 현웅이도 선생님하고 시험 대비하는 이런 삼 단계 경험이 좀 부족하니까 거기 핵심 문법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 거의 매일 똑같은 게 나오고 나오고 하는 거야. 문법은 그래요. 뭐만 바뀌어? 단어만 바뀐 거야. 자, 거기 보세요. 병렬 구조 봅시다. 어, 병렬 구조는 뭐라 그랬어요? 등위 접속사의 좌우는 대등한 관계로 이어진다.
대등한,
이게 병렬 구조지, 그치?
그렇지,
너희들 나하고 어법 문제 풀어봤었잖아.
그렇지,
근데 병렬 구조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그,
그리고 병렬 구조는 이 대등한 관계가 깨져도 해석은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오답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유형이다. 끊임없이 주의해야 되는 것이 병렬 구조다. 우리 본문 사에 나온 병렬 구조 보면 stayed still and calm 그랬지, 그쵸? Stayed는 어떠한 상태로 있었다는 거지.
그,
어떤 상태로 있었어요? 여기는 and 앞에 still과 calm이 병렬로 쓰인 거예요.
침착, 상태.
침착하고 평온한.
다음.
됐어요?
네.
still과 calm이 병렬로 쓰였다. 보이지요? 두 번째, felt, 느꼈다 이런 말이지. 이 feel, 느끼다라고 하는 단어는 이 형식 불완전 자동사입니다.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형용사가 나와야 돼요. 여기도 and 앞에 proud, 자랑스러운. 그리고 and 뒤에 important, 중요한이라는 형용사 and 형용사가 어, 보어로서 병렬이 이루어진 상태로 쓰였다 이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요?
네.
자, 그 다음에 분사 구문은 뭘 분사 구문이라고 그랬어요?
분사구문 콤마 앞이나 뒤에 아, 뭐였지?
음.
오랜만이야.
나오는
나오는 ing.
ing. 해석은 주로 뭐뭐 하면서라고 한다 그랬잖아.
것이라고 한다.
뭐뭐 하면서라고 한다.
것이랑 헷갈렸다.
됐어요? 자, 이거 봐봐. 아,
형용사가 없네.
여기 봐요. 연결사 플러스 주어 동사 콤마 찍고 주어 동사. 그래서 콤마 앞에 나오는 걸 뭐라고 그래, 우리가? 부사절이라고 하지, 부사절. 여기서 부사절에서는 연결사를 생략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야. 동일한 주어를 생략하면 남는 동사가 무슨 동사다? 준동사. 이게 이제 ing로 바뀌었어. 그럼 이 ing를 뭐라 그런다고? 분사 구문. 그 다음에 부사절 자체가 연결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be동사 플러스 pp 이렇게 수동태로 쓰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연결사는 생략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 동일한 주어를 지웠다. 그럼 얘는 원래 뭐로 바뀌어야 돼? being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being 피피에서 being은 또 생략할 수 있다. 얘를 그럴 때 뭐라고 불러준다? 수동태 분사 구문이라고 불러준다. 수동태 분사 구문. 얘는 그냥 분사 구문이고. 분사 구문을 우리가 분사 구문을 다른 말로 뭐라고 불러준다 그랬어요? 동사가 부사 역할하는 거니까 동부사 이렇게 불러줄 수 있다고 그랬지, 그치? 이 ing는 거의 구십 퍼센트는 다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이 되는데 그렇지 않을 때, 그렇지 않을 때 여기 생략되기 전에 요 자리에 나왔을 만한 연결사가 뭐가 있냐? 뭐가 있다 그랬어요?
동양원조 할 때 그리고가 있다. 동양원조 할 때 그리고. 그래서 뭐뭐 하면서라고 선생님이 주로 해석이 된다라고 얘기한 뭐뭐 하면서가 바로 동시야, 동시. While. 양은 양보, 양보. Although. 원은 원인이고 원인을 나타내주는 말은 반스에프 있다고 그랬지, 그치요? 반스에프. 반스에프 뭐, 반스에프가 뭐라 그랬어요? 반스에프의 B, because, A는 as, A는 now that, S는 since, 그리고 콤마 찍고 for. 얘네들이 다 왜냐하면 그것을 나타내주는 말. 조는 조건, if. 할 때는 when. 그리고 이제 콤마 찍고 and 이렇게 나오면서 부사절이 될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냥 동양원조 할 때 그리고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돼. 동양원조 할 때 그리고 이거를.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런데 저거를 기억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콤마의 앞에나 뒤에 ing 나오면 일단 거의 구십 퍼센트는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그리고 동양원조 할 때 그리고가 생각이 안 난다. 뭐뭐 하면서가 이상하다 그러면 그냥 앞뒤 문맥을 보면 무슨 말이 나와야 좋을지 자연스럽게 우리나라 말로도 생각이 이어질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볼까요 한번? 예를 들어서 음, killed by the enemy, he 어, is no more now. 자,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칩시다. 여기 killed 그랬으니까 죽인 거야, 죽음을 당한 거야? 당한 거지. 이거 아까 우리 뭐라고 부른다 그랬어요? 수동태 분사 구문이라고 그랬지. 자, 그럼 여기 지금 연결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돼 있는, 다 생략된 거야. 그러면 적에 의해서 죽음을 당했다. 그 사람이 더 이상 여기에 있지 않다. 여기 생략된 말을 뭐라고 얘기하면 될까? 아니, 우리나라 말로 해봐.
그
우리나라 말로.
적에 의해서 죽음을 당했다. 지금 더 이상 이곳에 있지 않다. 이 두 가지를 우리나라 말로 이어보라고.
그는 주, 그는 적에게 죽음을 당해 지금 여기.
그렇지. 적에게 죽음을 당해서 이유잖아, 이유. 그렇게 그냥 우리한테 주어져 있는 언어적, 일반적인 언어 감각으로도 생략된 연결사가 뭔지 생각해 낼 수 있다 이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어, 학교에서는 가끔 가다가 요렇게 이제 분사구문, 분사구문 또는 수동태 분사구문에 요 아이엔지나 피피만 주고 원래의 부사절로 문장을 만드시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서술형에서 좀 어렵게 학교 서술형을 내면. 그럴 땐 딱 생략된 연결사가 뭘지 이 중에 하나로 생각을 하고, 동일한 주어니까 이 콤마 뒤에 나와 있는 주어 보면 알고, 해석이 제시된 걸 보면 능동인지 수동인지를 알 수 있을 거 아니야. 대상을 가진 상태인지 겪은 건지 그거를 보고 문장을 만들면 된다 이거지. 연결사 플러스 주어 동사 형태로 나와 있는 거를 이렇게 아이엔지나 피피 형태로 바꿀 수도 있고, 아이엔지나 피피로 나와 있는 거를 연결사 플러스 주어 동사의 형태인 부사절로 다시 만들 수도 있고, 원래는 그래야 되는 거예요. 아, 사실 이렇게 이제 문장을 다시 줄였다가 원래대로 만들었다 하는 거, 이런 훈련을 어, 진짜 어려운 시험을 대비할 때는 엄청나게 많이 반복합니다. 엄청나게 많이 반복해요. 알겠지요? 자, 거기 보겠습니다. 분사구문. 여기 지금 분사구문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보니까 after hearing this 그랬어요. 여기 연결사 after 생략 안 했지요? 동일한 주어 생략했지요? 그리고 듣다라고 하는 hear가 아이엔지로 바뀐 거지, 그치? 근데 여기 봐봐. 조금 아까 선생님이 동양원조 할 때 그리고 이렇게 나왔는데 애프터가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여기선 써준 거야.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에. 알겠습니까? 자, 이것을 듣고 나서 그 현자가 그에게 말했다 이런 얘기지.
이해되나? 두 번째 컴마 뒤에 ing 나왔지, 그치요? 얘는 뭐라고요? 분사 구문. 해서 어떻게 한다고? 뭐뭐 하면서. 그럼 여기서 뭐 하면서야? Looking calmly at 그랬으니까 look at이 뭐뭇을 보다거든.
당당하게 보면서.
침착하게 그 소년을 보면서.
예.
됐습니까?
예.
자, 세 번째 우리가 수의 일치를 좀 조심해야 될 문장이 등장했습니다. 자, 일 번 주어가 뭐예요?
예.
일 번 Behind him was an elderly lady and a blind man. 이 문장에서 주어가 뭐냐 이거야. 자, 선생님 보세요. 어, 영어에서 전치사 나오면 어떻게 나왔어요? 마지막 명사까지 묶어라. 이 얘기도 뒤에 딱지가 들어앉도록 많이 얘기한 건데 여기 지금 behind가 뭐뭐 뒤에 라고 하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behind 뒤에 마지막 명사가 him이잖아.
예.
그럼 behind him을 묶어야지. 묶어주세요. 이렇게 전치사와 마지막 명사 묶은 건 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부사구예요. 부사구는 문장의 뼈대구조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부사나 부사구는 문장의 뼈대구조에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은 도치가 일어난 거예요. 도치. 주어가 어떤 거다? were 뒤에 나오는 어떤 elderly lady, 어, 나이 드신 여자와 할머니와 and the blind man, 그리고 어떤 어, 눈먼 사람, 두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어가 지금 단수야, 복수야?
복수.
복수이기 때문에 동사 were를 썼다 이거예요.
뭐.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모든 문장은 주어 동사로 시작하지만 여기는 behind him을 묶어주고 나니까 부사구가 문장의 앞에 나온 거야. 부사구 문장의 앞에 나올 땐 주어 동사가 도치, 위치가 바뀌는 거거든. 그래서 주어가 비동사 뒤로 갔고 비동사 뒤에 주어를 보니까 두 사람이 나와 있기 때문에 주어를 복수로 봐서 비동사가 were가 나왔다. 이거 조심해라 이겁니다. 그 다음 이 번도 보니까 in the middle of the crowd 그랬어요. 여기도 전치사 in부터 원래 middle까지 묶었다가 다시 of부터 cloud까지 묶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결국은 in부터 어디까지 묶어야 돼? 클라우드까지 묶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군중들 가운데, 이것도 부사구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주어 동사가 도치된 거예요. 이 문장의 주어는 뭐야? The wise old man, 그 나이든 현자, 단수지. 그래서 were sitting이 아니라 was sitting 이렇게 단수 be동사인 was가 나오게 되었다. 단수 be동사인 was가 나오게 되었다. 수일치 조심해야 됩니다. 알겠어요? 자, 병훈이 왜?
아니에요.
뭐가 이해가 안 돼?
음,
음. 현웅이는 이해가 안 돼? 어, 다 우리가 지금 교실 아니에요. 교실 안에 있는 거예요. 자, 사 번 보니까 명사절.
음,
자, 목적어 자리에 뭐 나온다 그랬어요?
목적어 자리.
명사.
명사.
명사 나오는 자리에 나오는 절. 무슨 절?
맞아요.
명사절을 이어주는 연결사 뭐라고? That. 그 여기는 지금 that 삼각형 치고 보세요. 주어가 the little boy, 그 어린 소년이 noted는 주목했다 이런 얘기지. 주목했다. 그럼 당연히 뒤에 무슨 말이 나와? 뭐를 주목했다잖아. 그러니까 noted 뒤에는 을이나 를에 해당되는 목적어 자리. 다시 말해서 명사가 나오는 자리인데 그 자리에 완전한 문장을 연결사 that이 이어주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는 어, be동사 뒤에 left 남겨져 있었다거든요. Standing 이건 서 있는 상태로 이런 말이지. 어, 이거 stood 이런 거 쓰면 안 된다고 표시해 놓으세요. 거기다가. 어? 서다라고 하는 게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가 안 된다고. 그래서 be left stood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거야. Stood. 알겠어요? 서 있는 상태로 남겨져 있었다. 서 있는 상태로 남겨져 있었다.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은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꿀 수 있다 그랬어요. And it나 and this나 and that 이렇게 바꿔주고 동사를 쓸 수 있어요. 여기 이제 컴마 찍고 which puzzled him 이게 나와 있잖아, 그렇지? 이 which를 뭐로 바꿀 수 있다? And it로 바꿀 수 있다 이거야. 그리고 그게 그를 그를 당황하게 했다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지.
이해했습니까? 이해를 한 건지 못한 건지. 자, 본문 사 가봅시다.
오늘은
오늘은 본문 오까지는 할 거예요. 자, 스토리 쓰리. The Races. 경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 페이지예요. Once upon a time there lived a young athletic boy. 옛날에, once upon a time은 옛날에 그런 옛날에 어, 살고 있었습니다. 어떤 젊은 어, 운동선수 소년이. Who는 관계대명사 주격이지, 그치? 자기 자신 달리기 어, 대회를 위해서 준비시키고 있었던 어떤 젊은 운동선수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됐지요? He ran, 그는 뛰었습니다. 어, 어, 뭘 갖고 뛰었어요? Determination. 이거는 결심이거든요.
음,
난 이길 거야. 반드시 해낼 거야. 라고 하는 결심과 strength, 힘. 그리고 파워. 이것도 힘이죠.
오, 네, 네,
됐죠? 여기서 이제 strength도 힘이고 파워도 힘인데 어, 강조하기 위해서 비슷한 의미의 말을 계속 바꿔 쓴 거죠.
네,
그 밑에 해석 나온 거 보니까 determination은 투지, 강한 의지를 얘기하는 거지. 결심. 됐지요?
네,
어, strength는 강인함이란 말로 바뀌었고 어, 파워를 힘으로 썼네. 그렇죠?
네,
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뛰었습니다. 그리고 항상 beat other competitors, 다른 경쟁자들을 뭐했어? 물리쳤어요. 자, 빨간색은 선생님이 서술형으로 외우라고 찍어준 거라 그랬었죠. Whenever the boy was running for a prize. 자, 뭐뭐 할 때마다 이런 말이 whenever지, 그치? 자, 뭐 할 때마다 그 소년이 어, 상을 위해서 뛸 때마다 a large crowd, 거대한 관중이 gather together, 함께 모여들었어요.
달리,
뭐 하기 위해서? To watch the race, 그 경기를 보기 위해서. 됐습니까? A wise old man, 어떤 나이 든 현자가 upon ing는 아까 우리 뭐뭐 하자마자 그런 뜻이라 그랬죠? Upon hearing of the boy, 그 소년에 대해서 듣자마자 had traveled far, 멀리까지 여행을 했어요. 뭐 하려고? To watch his races, 그의 경주를 보기 위해서.
Though는 although로 바꿀 수 있는 거지. 양보를 나타내는 연결사죠. 비록 뭐뭐이지만 이런 말입니다. 비록 그 관중이 관중들이 cheered, 응원했지만 loudly, 큰 소리로 그 소년을 위해서 그랬지만 그 현자는 stayed, 머물러 있었대. 어떤 상태로? 가만히 꼼짝 않고 침착한 상태로 머물러 있었대요. 그리고 컴마 찍고 ing가 나왔지, 그치? 분사 구문이지요. Expressing no sentiment. 어떠한 감정도 드러내지 않으면서 가만히 침착한 상태로 그냥 머물러 있었다. 됐습니까?
네.
The little boy felt proud and important. 그 어린 소년은 뭘 느꼈어요? 자랑스러움과 자기가 중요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느꼈지요. I can beat anyone. 내가 물리칠 수 있어. 누구라도. Cried the boy, little boy. 그 어린 소년이 소리를 질렀죠. 난 누구라도 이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After hearing this, 여기 hearing도 아까 분사 구문이라 그랬지, 그렇죠? 이 소식을 듣고 이 이렇게 큰 소리로 아이가 어, 외친 소리를 듣고 그 노인이 said to him, 그에게 말했어요. 엠마, 야, 이제 내가 두 명의 새로운 도전자를 너한테 제시할 거야. Present. 됐어요?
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봅시다. 아, 그 노인이 그렇게 말한 다음에 behind him, 그 소년 뒤에 누가 있었다? 어떤 나이든 어, 부인과 어, 장애인, 시각장애인이 있었다. Race. 자, 경주 시작! 이렇게 노인이 말했습니다. 경주가 시작됐어요. And the boy was the only finisher. 그리고 그 소년만이 유일한 결승선 통과자였어요. 왜냐? 그 노인과 그 맹인은 were left standing at the starting line, 출발선상에서 가만히 서 있는 상태로 남겨져 있었기 때문에. 됐지요? 자, 이런 상태에서 그 어린 소년이 noted that, that 이하를 주목했지요. 알아차렸지요. The crowd did not cheer for him. This time, 이번에는 그 관, 관중이 그를 위해서 응원을 해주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그리고 그것이 and it로 바꿀 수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그것이 puzzled him, 그를 당황스럽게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In the middle of the crowd, 이것도 아까 우리 묶어주라 그랬죠? 전치사부터 마지막 명사 in부터 crowd까지 묶어주라 그랬어요. 이 문장의 주어는 was sitting 뒤에 나와 있는 the wise old man이라 그랬어요. 그 현자가 관중들 중간에 앉아 있었습니다. 컴마 찍고 ing 또 나왔네, 그치요? 분사 구문이라 그랬죠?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한다 그랬죠? 뭐 하면서? 침착하게 평온하게 그 소년을 바라보면서 관중들 중간에 앉아 있었습니다. He ran to the wise man. 그 소년이 현자에게 뛰어가서 물어봤어요. 거기 he는 누구야?
소년.
소년이지. 자, 뭐라 물어봤어요? Why don't people cheer for me now? 어, 사람들이 왜 이번에는 저를 위해서 응원하지 않는지 왜 그럴까요? 이렇게 물어본 거지, 그렇지?
네.
이 정도를 눈치 못 채고 물어본 게 웃긴 거죠.
너희 그리고
웃긴 거. 됐습니까?
네.
자, 일단 사과는 본문 사는 여기까지고요. 어, 잠깐 쉬었다가 또 오가 들어가겠습니다.
오가도 이거.
아, 오가 뽑아줄 거예요.